안녕하세요, 아론입니다. 오늘 한강 놀러 왔습니다. 우! 근데 피디님, 저를 한강으로 부른 이유가 뭔가요, 오늘?
제가 한강의 옛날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gasps> 뭐야? 진짜요? 와, 육십 년 만에 이렇게 달라졌다고요? 좀 신기한데요? 일단 그 한강의 기적에 대해서 혹시 뭐 설명 같은 거 <laughs> 해줄 수 있을까요? 처음 들어봤어요.
한강의 기적은 육이오 전쟁 후에 육십 년대 후반부터 팔십 년대까지 이십 년 동안 고도의 경제 성장을 이룬 것으로 상징적으로 부르는 말입니다.
음, 음.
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전한 서독이 선진국으로 빠르게 도약한 라인강의 기적을 빗댄 표현입니다. 그래서 서울의 중심이자 상징인 한강에서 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뿌리를 찾아보고 한강의 레저 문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영감 또 얻으러 여기 온 거잖아요.
그쵸?
영감을 얻기 전에 한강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 종이에 적힌 문제를 여기 보면은 시민들 많죠.
네. 그렇죠, 많죠?
여러 시민의 도움을 받아 십오 분 안에 정답을 다 채워오시면 한강에서 자유롭게 노실 수 있는 무제한 카드를 드릴 거예요.
피디님 카드?
개인 카드입니다.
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오 분. 그 질문 몇 개예요, 근데?
질문 총 다섯 개예요.
다섯 개? 광화문에서 거절을 너무 많이 <laughs> 당해가지고. 혹시 잠깐 살짝 인터뷰 가, 가능할까요? 아, 네네. 조심하세요. 나 거절당했어. 혹시, 안녕하세요. 혹시 짧, 와, 좀 약간 트라우마 있는데? 어, 일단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오케이. 한강 어디까지 알고 있나요? 아, 오늘 거절 당하면 안 되는데. 혹시 잠깐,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뭔가 한국의 뿌리를 이제 찾고 있는데 제가 한강에 대해서 퀴즈를 받았어요, 지금.
아, 네.
그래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혹시 하나 같이 풀어줄 수 있을까요?
알려드릴게요.
네네. 일단 첫 번째 질문이 현재 서 있는 한강공원의 이름은? 아니, 맞겠죠?
반포한강공원. 맞습니다. 확실합니다. 맞아요.
아, 인터뷰, 아, 인터뷰까지. 근데 십오 분밖에 없죠, 그쵸? 에이, 빈 너무 하시네. 에이, 일단 어, 재밌게 즐기고 가세요. 잠깐 인터뷰 같은 거, 네, 알겠습니다. <laughs> 쉬세요. 제가 교포거든요. 그래서 뭔가 한국의 뿌리를 이제 찾는 컨텐츠 찍고 있는데 제가 이제 한강에 대한 퀴즈를 받았거든요. 이 질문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처음 만들어진 한강 다리는?
한강철교?
한강철교. 일단 어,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렵다. 그래도 광화문처럼 거절 막 백 퍼센트 당하진 않으니까 기분 좋네. <laughs> Hi, where are you from?
I'm from America.
America, okay, same. What part?
Mississippi.
Missis- Mississippi, the South.
Yeah.
Okay, cool.
Yes.
질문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한강 다리는?
올림픽대교 아닌가요?
올림, 올림픽 대교? 이거 만약에 제가 못 맞추면 벌칙 같은 게 있어가지고.
네.
<laughs> 마곡대교요.
마곡대교라고 하나요?
어휴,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지금 질문 두 개 남았습니다. 지금 시간 얼마 남았죠?
지금 칠 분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
아이, 너무 쉽다. 핀이 약간 잘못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혹시 뭐 질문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어, 예.
네네. 제가 교포로서 지금 한국의 뿌리를 찾고 있거든요. 저의 뿌리. 그래서 한강에 대한 퀴즈를 받았는데 모르면 이 핸드폰 있잖아요.
모르는데. 아, 검색해도 돼요?
네, 검색해도 돼요. 저는 안 되지만 일단 아, 그쵸, 그쵸.
아, 제가 검색해서 알려드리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이제 질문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우리나라의 한강 다리는 총 몇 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제가 한 여덟 개.
오, 아닌데요.
아, 스물네 개.
어,
어, 진짜요? 서른다섯 개.
조금, 조금, 조금 아래로 내려와.
서른네 개. 서른둘.
서른둘.
오, 진짜요?
서른두 개래요.
한강에 다리 그렇게 많다고요? 서른두 개나 있다고? 서른두 개 믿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우리나라의 발전을 상징하는 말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까지 고도의 경제 성장을 뜻하는 표, 표어는 한강의, 한강의 기적 아닌가? 한강의 기적 아닌가? 혹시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한강이 좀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아, 왠지 이거 맞, 내, 내 생각이 맞... 아, 잠깐만요.
팔, 칠, 오.
일단 이걸로 가겠습니다. 어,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만약에 카드 받으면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보고 와주셔야 돼요.
예, 예, 꼭 올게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네네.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말고. <laughs> 일단 지금 질문을 다 채웠고요. 맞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읽어줄까요? 답변들? 네, 첫 번째 질문. 현재 서 있는 한강공원의 이름은 반포 한강공원입니다.
정답입니다.
와우, 오케이, 나이스. 한강철교.
정답입니다.
와우. 세 번째 질문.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한강 다리는 마곡대교.
정답입니다.
오, 진짜요? 오케이, 네 번째 질문. 이천이십사 년 기준 우리나라의 한강 다리는, 다리는 총 몇 개? 서른두 개.
정답입니다.
와우! 해볼게요. 우리나라의 발전을 상징하는 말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까지 고도의 경제 성장을 뜻하는 표어는 한강의 기적.
정답일 것 같으세요?
네.
그 이걸로 뭐 하면 돼요? 그 한강을 즐기면 돼요 이제? 진짜요? 일단 뭐 퀴즈 이제 뭐 다 끝났으니까 뭐 저 마음대로 해도 되죠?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혹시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네, 안녕하세요.
일단 퀴즈는 다 풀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카드를 받았는데 이제 한강을 즐기면 되는데 제가 한강을 잘 안 와가지고 보통 한강에서 뭐 하면서 놀아요?
와. 보통 술을 마시는데
아, 술. <laughs> 돗자리 이거 챙겨 오신 거예요?
쿠팡에서 새벽 배송.
아, 쿠팡에서. 그 물놀이 같은 것도 많이 하지 않나요?
물놀이? 저희 물을 바라보는 놀이를 해가지고 오리배 오리배 그런 거
무한도전.
오리배, 오리배도 재밌겠는데요?
혼자 타셔도 괜찮으세요. 하체 운동 되고.
두 배로 열심히 돌리시면 돼요.
어, 그건 좀 별론데. 만약에 오리배 타면 피디님 저랑 같이 타야 돼요. <laughs>
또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보통 뭐 하면서 즐기나요?
나는 자전거 타요.
비눗방울.
아, 자전거 타- 자전거 타고.
자전거. 그리고 저희 한강 오면 항상 한강 라면 먹.
아, 한강 라면, 그쵸, 알죠. 맞아.
그게
근데 오늘 안 드셨네요.
아, 어제 라면을 먹어가지고.
아, 어제 라
지금 얼굴이 부었습니다 지금.
<laughs> 일단 먼저 편의점 가서 먹을거리 좀 차 사면서 다음에 뭐 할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 아, 맞아. 아, 그 만약에 카드 받으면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보고 와주셔야 돼요. 저기서부터 뛰어왔어요.
<laughs> 아, 뛰어왔어요. 아, 그럼, 아, 죄송해요. 어, 그럼 같이 같이 편의점 가서. 네.
편의점 가서 맛있는 거 드시죠.
네. 아, 여기 뭐 백화점 같은 거 없나? 막 명품 파는데? 아, 명품을 사드리고 싶은데?
명품 사주시게요?
네, 어, 어차피 제 카드 아니어가지고.
검색을 좀.
편의점 왔으니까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편하게 사세요. 아, 더 사도 돼요. 네, 마음껏 사세요. 마음껏. 이러다가 피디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고민되는 게 지금 칠천 원짜리 있고 이만 원짜리 있거든요? 근데 내 카드 아니어가지고. 아, 근데 양심 있게 이만 원 거 갑시다. 아, 어, 어머, 이게 신호인가? 세계사라고? 피디님 그 많이 안 샀어요.
사만 육백 원 사셨나?
예.
문자로 날라와가지고.
제가 많이 쓴 게 아니고 그 시민분이 많이 사고 가셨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오랜만에 한강 와서 피크닉도 하고 좋네요. 약간 여기 돗자리에 누우면서 저의 영감의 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제...
근데 여기 오니까 뭔가 약간 어릴 때 생각이 나요. 막 부모님이랑 공원 가서 돗자리 깔고 김밥 먹고 이런 생각이 나긴 하네요. 라면 제일 유명하고, 그리고 뭐 보통 뭐 사람들 뭐 보니까 뭐 치킨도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특별히 준비해드렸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와, 뜨겁다. 이거 어떤 라면인지 저 맞춰도 돼요? 이거 신라면. 한강 라면이 좋은 게 그 기계로 다 하는 거잖아요. 근데 물 조절, 조절을 이제 해주니까 그 맛 없을 수가 없죠, 사실. 역시 한강에서 먹는 라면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와, 이래서 사람들이 한강 오는 거구나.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이렇게 돗자리 깔고 누우면 뭔가 힐링이 되네요, 진짜. 일단 저희가 한강 놀러 왔잖아요. 그리고 추천도 많이 받았잖아요. 뭐 오리배, 카야크 뭐 이런 거 이제 많이 추천을 받았는데 한번 타야죠. 근데 이제 오리배가 힘들다고 하니까 저는 카약 타겠습니다. <laughs> 일단 피디님, 저희 한번 타러 갈까요? 좋아요. 그럼 여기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운동 좋아하시나요?
운동이요? 아, 뭐 좋아하긴 하죠.
네, 애들 열심히 하시면은 운동 열심히 될 겁니다.
아, 그래요?
준비되셨나요?
그렇게 좋아하시면 안 되네.
<laughs> 그럼 노래 들고 만세 해보실게요.
만세.
네, 출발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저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오늘 진짜 한강 와서 힐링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그러니까 교포로서 뭔가 내가 미국인도 아니고 한국인도 아닌데 약간 나의 정체에 대해서 약간 혼란이 많았는데, 뭔가 여러분들이 저처럼 교포고 이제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분들이라면 뭔가 조금 더 오픈했으면 좋겠어요. 그 새로운 나라의 문화, 문화에 좀 더 오픈했으면 좋겠고, 그래야 내가 한국 생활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드는 순간이 있었어요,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바꾸는 순간 진짜 뭔가 좀 더 한국이라는 나라랑 더 가까워진 것 같고, 더 친해진 것 같고, 덕분에 우리 아, 아버지랑 더 친해진 것 같고, 이 한강처럼 흘러가는 대로 가다 보면 목적지가 나옵니다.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면 다 괜찮아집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입니다. 하나, 둘, 셋.